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앞에 또 상자가 크게 하나 있죠. 제가 진짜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벤트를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받은 데는 어디냐면 네, 여러분 저 키보드 부자 됐어요 진짜. 총 세 대, 이거 모델로 세 대 하나, 둘, 세 대. 세 대를 협찬을 받았고, 요거는 제가 일단 하나씩 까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앱코로부터 협찬을 받았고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판매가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다 이제 구성품을 까봤고요. 다 제대로 다 들어있어요. 자, 키캡 풀러 이렇게 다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또 두 개씩은 다 넣어주셨습니다. 요 이제 여분 스위치, 여분 스위치, 그 다음에 요 이제 선들, 유선선들 해가지고 구성품은 요렇게 이렇게 각각 있다. 지금 이게 색상은 다 한 색깔이어가지고 제가 이게 헷갈릴까봐 이제 하나씩 한번 봐볼게요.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고, 얘네 이름이 에이에프 백팔 프로라고 합니다. 요 앱코랑 그 독거미사 있죠? 독거미사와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한 수제 윤활 키보드라, 키보드라고 하는데요. 좀 굉장히 궁금하고, 또 독거미사에서 얼마나 또 대대적으로 요 앱코사랑 콜라보를 해서 가성비 <laughs> 아이템을 만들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제가 지급받은, 아, 협찬받은, 지원받은 <laughs> 키보드의 이제 스위치가 세 가지인데요. 하나가 세이야축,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경해축. 요거 두 개는 이미 독거미에서 많이들 아시는 축들일 거예요. 그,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선보인다고 하는 요 레오보그 소복눈축이라고 하고 tactile이라고 합니다. 이거 제가 굉장히 궁금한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만나보기로 하고, 일단은 세이야축부터 제가 한번 한 번씩 봐볼게요. 음, 키캡 퀄리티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쁜데? 요게 화면으로 봤을 때는 되게 쨍해 보여가지고 살짝 좀 저렴한 느낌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laughs> 저렴한 느낌은 아니에요. 또 이제 어, 여기는 리시버는 여기 있네요. 앱코라고 적혀있고, 그리고 많이 봐왔을 합판의 모습입니다. 이번에 그래도 굉장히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배터리 용량은 얘가 제일 높을 것 같거든요. 만 암페어로, 원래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게 팔천 암페어 아니었나요? 근데 만 암페어로 요거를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알지비를 껐을 때는 이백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여덟 시간임을 강조하면 저는 이제 사무실 쪽으로 생각을 하니까 거의 한 달 정도 요것만 쓴다고 했을 때 한 달 정도는 거뜬히 쓸 수 있는 용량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세이야축이고 제가 스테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음, 역시 경쾌하네요. 요게 세이야축은 키압이 사십 그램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제 버튼들 또 너무 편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차라리 저도 여기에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거의 나와있진 않는데 무한 휠이기는 한데요. 그 음량 조절로 되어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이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친구 구성품 이렇게. 이거 색깔만 봐도 이제 독거미 많이 초반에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경해축, 경해축 사십육 그램으로 지금 표시는 되어 있고, 스테빌 체크 한번 해볼게요. 확실히 무거워요. 이렇게 무겁게 눌리는 느낌이 확실히 좀 있고, 경해축 진짜 오랜만에 쳐보는데 좋네요. 제가 제일 궁금한 요 마지막 키보드는 소복눈 스위치 tactile이고, 말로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앱코와 이 독거미사의 협업 스위치로 눈 위를 걷는 듯한 소복소복한 보폭의 타건음과 타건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스위치라고 되어 있는데 너무 궁금합니다. 요게 바로 소복눈 스위치인데 사십이 그램이에요, 키압은. 되게 조용하거든요? 음, 일단 스테빌 체크 먼저 해볼게요.
오?
진짜 눈 밟는 느낌이 나요. 제가 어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눈 살짝 그 쌓여가지고 깔려있을 때 어그 신으면 뿌드득 뿌드득 하면서 그 소리 아시죠? 그 비슷한 게 손끝에서 좀 느껴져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소리로도 잘 들리시는지.
되게 재밌다. 여러분, 제가 우선 요 소복눈축을 쳐봤잖아요. 요거에 대한 평을 살짝, 저희가 사견을 살짝 한다면, 기존에 독거미에서 저소음 바다축을 내놓으면서 엄청나게 큰 인기를 한번 맛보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근데 이번에도 독거미에서 이를 낸 것 같다. 에코랑 같이 합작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정말 이 축을 되게 잘 만든 것 같고요. 아마 독거미에서 저소음 바다축 다음으로 명성을 이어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저소음 바다축의 그 폭닥폭닥거리는 그 소리, 그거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그 손 맛인 택타일로 해가지고 손에 반발력을 좀 주면서 재미를 조금 더 준 것 같은 그런 키감이거든요. 저소음 바다의 그런 소리는 조금 가져가되 조금 다른 방향으로 변주를 준 게 이번에 소복눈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세대 모두 키캡을 갈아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팔이 너무 아픕니다. 일단 제가 선택한 키캡들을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자면, 요거는 커피가 생각이 나서 요즘 춥잖아요. 그래서 제가 브라운 계열로 하나 장만을 해서 이렇게 꾸며보았습니다. 어때요? 예쁜가요? 저는 그래도 기판과 되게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건 경해축이에요. 경해축에는 요 커피 느낌으로 브라운 계열을 결착을 했고, 제 주관적인 느낌이기는 한데 사무실에서 쓰기에는 경해축이랑 세이야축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색상이 집에서 쓰기 좀 기분 좋으시라고 좀 색상이 있는 애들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요건 딱 봐도 무슨 축인지 아시겠죠? 제가 또 아이잖아요. 아이다 보니까 누가 어? 키보드 바꿨네? 라는 거를 별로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laughs> 그냥 알았으면 속으로만 알고 넘어가줬으면 좋겠어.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무난한 키캡을 골라야 한다. 다들 저랑 비슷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소복눈축을 요걸로 이제 꾸며봤고요. 얘도 라디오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조금 조금 기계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이런 거 좀 좋아합니다. <laughs> 이렇게 꾸며보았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요거 세이야축입니다. 세이야축. 세이야축은 집에서 쓰면서도 게임이랑 좀 잘 어울리는 저는 소리라고 생각을 해요. 경쾌한 피치를 가진 친구여가지고 그래서 게임 키보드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결착을 한번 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이벤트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이벤트도 가지고 조만간에 또 금방 찾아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